시작이다.
와.
번째 분 영숙 첫 번째구나.
영숙 씨입니다. 이 여자분들도 모태솔로라는 게 참 이제 좀 많은 분들이 그죠?
그렇죠. 안 믿으실 것 같아. 안 믿으실 것 같아.
저건가요? 저건가요?
이렇게 아이.
그런가 본데요.
와, 큰 SUV를 타고 오시는구나.
그러니까요.
나도 SUV 매니아지 뭐. 멋있다.
차만 지나갔는데 멋있대요.
어머, 말도 안 돼.
너무 단아하신 스타일이다.
아우, 저기 대구 능금 아가씨 출신 같아.
아우 진짜 참하고.
거기 그
네.
참하시다.
얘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많이 기다리셨어요?
저는 1시간.
1시간이요?
저 마지막으로 올라.
약간 귀여우시면서 단아한 스타일이다.
약간 커리어 우먼의 느낌도 있고.
네.
안녕하세요.
가서 이름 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아, 예의가 바라요.
와우.
저 등장한 분이라 뚫어지게 봅니다, 다들.
선생님 같아.
떼드릴까요?
도와주시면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키 커서 좋겠다. 아, 안 올라가도 되신.
그럼 고등학교는 어디 나온 거예요?
고등학교는 여기 명덕외국어 고등학교라고.
오, 나오셨어?
서울인가 보네.
야, 또 엘리트가 또.
공부 잘했네요.
응? <laughs> 할 줄 아는 게 <laughs> 그거밖에 없어요.
와.
그래야. 어머, 지구환경 생각하느라고 연애를 못했네.
와, 대학원까지 나오시고.
서울대 대학원.
교육과를 또 석사 수료하고. 아, 왔다.
꼭 약간.
왔어. 공부밖에 모르는 여자. 그래서 사랑을 놓쳐버린 여자.
그런 있더라고.
왔다. 있다니까.
진짜 신기해.
이런 분들 진짜 많아요.
원래는 대학원 들어갈 때 전공 살려서 교육과를 갔었어요. 학교 선생님을 하려고. 근데 들어가서 이것저것 이제 알게 된 여러 정보들이 아, 내가 추구하는 일이 학교 선생님이랑은 맞지 않을 수 있겠다 싶어서 이제.
공부는 쉬운데 연애는 어려워요.
연애 좀 어렵긴 하죠.
그러게요.
공부는 정답이 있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연애는
정답이 없어.
네.
일단 첫 번째로는 크게 제가 니즈가 없었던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면 20살 딱 되고 혼자서 여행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혼자서 하는 것도 되게 편하고 재밌고 즐겁고 크게 아쉬움이 없었던 그런 게 좀 있었고
혼자로 너무 익숙해지면 안 돼.
제 인생에서 좀 저의 개인적인 성취가 지금은 좀 중요한, 아, 얼른 좀 성공하고 싶다, 뭐 내 직업에 있어서 좀 더 이루고 싶다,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사실 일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걸 제껴두고 이 사람 놓치고 싶지 않다 이런 사람은 아직까지 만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뭔가 사람을 만났을 때.
아니, 충분히 공감합니다.
이해, 너무 이해해요. 예.
아니 뭐 저도 그랬고 뭐. 에이, 뭔 연애냐, 돈이나 열심히 벌어야지.
맞아.
뭐 이렇게.
그렇게 돼.
그럼 공부 잘하고 능력 있는 남자한테 좀 끌리겠네요. 열심히 하는.
열심히, 그러니까 성실한 건 되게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뭔가 조금, 예.
성실한 거.
나네, 나야. 나다.
아, 근데 성실하지.
나야. 성실하지.
맞아, 성실하지.
뺀질 <laughs> 그런 분들은 약간 매력이, 예, 예.
별로고.
저에게 필요한 건 좀 대화가 잘 되는 사람, 그리고 예, 대화로서 좀 문제도 같이 해결할 수 있고 이런 사람은 연애도 할 수 있고 결혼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했어요.
되는 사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영철 씨 마음에 드나 보다.
원래 영철이들이 좀 영숙한테 좀 이렇게 약간 좀 꽂히잖아요.
맞아요.
특히 진짜 이거 다 나해 보여.
뭐야.
아,
진짜 이거 다 나해 보여.
진짜 그래서 혼잣말 자주적으로 혼잣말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식사는 하고 오셨어요? 아침 식사는 하고 오셨어요?
네, 아침 먹고 왔어요.
아, 아, 저는 안 먹고 와가지고요.
식사하셨어요?
아, 되게 부지런하시네요.
아,
자연스럽게 얘기하고 좋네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추위 잘 타시는 분이신가 봐요.
저요?
또 걸었어, 영철.
네.
별로 안 타지만 혹시 추울까 봐 <laughs> 많이 챙겨왔어요.
아, 추위 많이 타시는 줄 알고 저는. 저희들은.
아, 그 주말 때부터 조금 추워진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되게 적극적이시네.
이거 쟁탈전이네 진짜.
자, 이제 정숙 씨가 와야 됩니다.
네.
지금 와야 돼요. 지금 타이밍에 와야 돼. 자, 정숙 씨죠?
아, 기사님이 있어요?
아버님, 아버님.
아.
장인어른이었다.
와,
와, 외삼촌, 외삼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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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잠깐 도는 거 봤어? 와, 나 잠깐 도는데 약간, 와, 나 진짜 세라몬 변신한 줄 알았어.
세라몬?
돌더라, 와.
안녕하세요. 고생 많으셨어요.
와.
너무
모태솔로 아니야. 에이.
아, 너무 귀엽고 예쁘신데?
귀가 너무 예쁘다. 와, 봤어?
웃는 것도 너무 예쁘시고.
아니 모쏠 아니야. 저 사람 사기꾼이야.
사기꾼.
조사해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너무 상큼하신데?
아니야.
어머, 방금 손 흔든 거 봤어요?
정숙.
남성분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보조개 봐.
좀 어떤 계기로 이렇게 지원까지 하게 되신 거예요?
아, 좀 급해가지고.
왜? 왜 급해요?
뭐가 이렇게 좀 급하신데?
너무 어려 보이시는데?
제가 이제 결혼 빨리 하려고 아파트도 하나 사놨는데.
아, 진짜요?
20대 후반도 안 될.
아파트 사놨다고? 몇 살인데?
네, 저는 진짜 제가 빨리 결혼할 줄 알았어요. 애기도 빨리 낳을 줄 알았어요.
아파트 언제 준비하신 거예요?
25.
엄청 일찍 준비하셨네요. 연애는 좀 해보셨어요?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한 번도?
네, 한 번.
그럼 썸도 타본 적도 한 번도 없으시고?
근데 그 썸이라는 것도 잘 모르겠어요.
가만히 안 놔뒀을 것 같은데.
썸도 없었다고요?
저 혼자만 좋아하는 게 많았던 것 같고 상대방이 막 좋다고 했던 적 없었어요.
같이?
네, 쌍방이어 약간 썸이잖아요. 근데 그런 거 아니었던 것 같아요.
스스로도 약간 이성에게 이렇게 좀 이렇게 철벽이나 이렇게 좀 차단을 하는 게 있어요?
철벽 잘 쳐요.
아, 그래요?
아.
자기가 좋아야 되는 거야. 누가 들어오면 안 되고 내가 가야 되는 거야.
그러네.
철벽을 치면 어떤 식으로 이렇게 쳐요?
그냥 말을 안 하죠.
아, 확실하시구나.
표정 변화가 확실한
아닌 건 아닌 거.
말을 걸어도.
뭐 먹을래요? 그랬을 때 아무거나요. 아무거나요.
쉽지 않네요. 다가가기가.
모태 솔로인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아요.
뭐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제가 먼저 좋아해야 되고 그런 거 있어요.
그러지 않으면 이렇게 철벽 치고 다른 사람들은
네. <laughs> 네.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진짜 얼굴 안 보고 키도 진짜 안 보고 좀 착했으면 좋겠어요. 옛날에는 막 저 안 좋아하고 막 이런 사람이 좋았는데 이제는 그냥 착한 사람 좋아. 근데 저는 그냥 연애를 많이 하고 결혼을 하기보다 그냥 한 사람 딱 만나서 그 사람이랑 그냥 연애하고 결혼하고 싶어요.
아, 화장 잘 먹었다.
아, 너무 상큼해.
귀가 너무 복스럽지.
네.
두 분 다 옷이 너무 잘 어울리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들어오시는데 너무 예쁘시더라고요.
멋있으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영호 내가 봤을 때 주변한테 멘토 코치 좀 받아.
저런 거 못하시나. 아, 참.
자, 순자 씨입니다. 아, 우리 정숙 씨 환영하고 이제 순자 씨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소리 완전 귀여워.
어떡해! 와, 너무
역대급 귀요미 나타났다.
너무 러블리하다.
딱 내리는 순간 뭔가 나 빵 터졌어. 완전 귀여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영철이
영철이 잘 어울려.
오시는 데 어느 거 같으시죠?
네, 괜찮았어요.
야, 둘이 비주얼. 와.
이것도 드려드려요?
아니요, 괜찮아요.
어머, 가방 이렇게 되는 거야.
가방 들어드릴까 그랬더니 아.
아니요.
너무 귀엽다.
아, 왔어. 귀여움 맞다.
이분이 진짜 러블리의 끝판왕이다. 너무 귀엽다.
반갑습니다.
아, 멋있다. 뭔가 되게 잘 어울려.
나이? 나이?
어떻게 해야 되지?
저기 이름.
네. 아, 이름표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쪽입니다.
아, 너무 귀여운데?
여기.
순자네.
네.
아유, 귀여워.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순자.
안녕하세요.
어떡해.
저분 리액션 되게 좋다.
차 타고 오셨어요? 네. 아.
맞아, 이게 나도 모르게 내 표정이 이런 것처럼 미소가 지어진다.
그쵸. 아이고, 어떡해.
아, 나무. 맞아요. 그런가
아, 과연 누굴까? 궁금해.
진짜 해피 바이러스네요.
네? 아, 다 그래요. 해피 바이러스고. 복순이라고.
오. 아, 진짜.
러블리해.
귀염귀염 하시는 이렇게 되게 애교가 되게 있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애교가 많다고 해요.
주변에서.
<laughs> 네, 네. 화이팅! <laughs> 아, 감사합니다.
우리 순자님은 그럼 어디신데요?
저는 충청도 공주.
공주?
네.
어? 뭐야? 일부러 그랬죠?
아까 영철 공주였지.
어.
여기도 공주.
공주야. 와.
대박이다.
이게 이유가 있나 보다, 여러분.
어떻게 오셨어요?
택시 타고 왔어요. <laughs> 네.
공주에서?
19만 원 <laughs> 정도? 열정이 있다는 거죠.
왜 연애를 못 해봤어요?
아, 연애요? 제가 미팅 이렇게 딱 하면은 제가 맨날 선포를 했어요. 전 혼전순결이다. <laughs> 저는 결혼하고 후회하겠다.
혼전순결?
그랬더니 다 떠나더라고요.
광수?
진짜야? 뭐야, 이거 이분이 다 껴맞춘 거죠?
삼각관계? 뭐야? 광수와 영철이 순자를 사이에 두고 한 사람은 나는 혼전순결입니다. 이쪽에 마음이 끌리는데 마음은 영철한테 가 있고.
마음은 공주인 거지.
와.
오픈 마인드로 그냥 해야겠다. 저도 이제 노처녀.
절애한다.
아, 저래.
아, 다시 오픈 마인드예요?
남자 생기면 뭐 해보고 싶어요?
저요?
네.
뽀뽀요. 손잡고 뽀뽀하면서 <laughs> 그 산책하고 싶어요.
혼전 순결에서 많이 좀 바뀌었네요.
네, 바뀌었습니다. 이제 노처녀니까.
취미는 뭐예요?
취미 그림 그리기, 음악 감상. 그리고 진돗개들 개밥 주는 거.
진돗개 키워요?
진돗개 밥 주기가 취미.
귀여워.
원래는 30마리 키웠는데 지금은 줄였어요. 15마리.
진짜요?
주택에서 살아요.
단독주택에서?
네, 단독주택. 그래서 진돗개들이 포위하고 있어요. 아, 저 노래 잘 불러요. 노래. 네.
노래?
네. 이렇게 멋진 푸른 하늘 위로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야, 마침 또 아니, 마침 또 목에 매직 카펫이 있어요.
아, 매력 터진다. 네.
<laughs> 마침 목에 또 매직 카펫이 있잖아. 아, 저분 존재 자체가 매직이다.
아, 저 레이스.
아, 시청자 여러분 어떡하죠?
아, 매력.
여러분, 재밌게 보세요.
진짜 매력녀야, 매력녀.
예.
죄송합니다. 완전 재미있게. 야, 그냥 못 부르는 거예요.
야, 그냥 국물이다. 국물이야.
잘하네요, 그죠?
이제 터집니다.
음력이에요? 음력, 양력이죠?
양력이.
사주 보시는구나.
얼마나 좋아.
사주풀이.
뭐 금도 있지. 없는 거 다 있어. 그러니까 엄청난 주인이죠. 그러니까 나한테 필요한 거죠.
간단하게 마실 것 좀 드실 분 계세요?
아, 저 안 그래도 물 먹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요? 제가 주스 좀 가져왔는데.
아니, 같이
참으면 안 되잖아.
사과즙을 가져.
여자분들한테도 드려.
네,
저분들 드려.
진풍경이긴 하다. 목마른데 사과즙을 다 같이.
뜯기 어려우실 텐데 이거.
아, 과즙.
뜯어?
저분들 드려.
있어요?
뭐야?
뭐 하는 거죠?
오래 기다리시니까 그런가 봐요.
뭐야, 제 건 아니고 저기 영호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게 뜯기가 어려울 거라서.
가져오신 거예요?
예.
영호님이?
저 집에서 좀 하고 있어가지고.
아, 사과즙을.
뜯기가 어려울 거라서 뜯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한번 더.
와우. 조심. 바지에 막.
에이!
하나 안 써드릴게요.
안 그래도
뭐야, 홍시야 뭐야.
아니.
아, 이 사람들 왜 이 사람들 이렇게 웃음 욕심을 내는 거야, 다들. 아, 미치겠네. 우리 뭐 먹고 살라고, 예능인들.
아, 진짜 이분 진짜 왜 이래요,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
다들 빵 터졌어.
아, 이거 이게.
와우.
아니, 어떻게 뭉개를 해버렸는데.
<laughs> 아, 이게 기술이 있구만.
아, 진짜 약간 역대급 모태솔로 특집 기분이 납니다 지금.
아, 진짜.
아, 좋은데요?
웃음을 주셨어.
상상도 못했죠.
아, 나도 포도즙 사올래요. 아,
포도즙 어디 있어? 뭐 좀 사야 되겠네.
마트 가서 음료수 사야 되겠다. 그걸로.
영호님 너무 멋있어요. 아, 제가.